불행하게도 자유한국당의 전당대회가 국민의 관심을 끄는 것은 시대에 안 맞는 옷을 입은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형상들이 광대의 몸짓처럼 우스꽝스럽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국민들은 혀를 차는 한숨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프레임을 벗어나도 모자랄 판에 스스로 탄핵 프레임 안으로 걸어 들어가 더더욱 자신을 옭아매는 어리석음과 모자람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결국 미래지향적인 대안 세력은 고사하고 합리적 비판 세력도 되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국민들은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상대가 잘못 가는 것을 비판하고 견제해줄 세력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자신의 잘못도 인정하지 않는 수구 집단이라는 점만 부각했습니다. 천안함 음모론과 같은 오일팔 북한군 개입설에나 끌려다니는 무능함이 자유한국당의 현 주소였습니다. 연설회장에서 보여지는 극단 세력의 비이성적 행동, 품격이나 국민 정서는 고려조차 하지 않는 후보자들의 막말과 혐오 발언 등 자기 배설과 각종 혐오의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자정작용조차 마비된 수구보수의 민낯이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안 된다는 인식과 허탈감만 남겼습니다. 명색이 제일 야당이라는 집단이 연출하는 광대짓을 보며 국민들은 울어야 할지 웃어야 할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